안녕하세요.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 은영준 원장입니다. 오늘 주제는 척수 손상 환자, 누군 낫고 누군 낫지 않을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척수 손상이라고 하면 좀 낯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어차피 검색하고 들어오신 분들은 척수 손상을 경험하셨거나 주변에서 앓고 있는 분들이실 거라서 어, 설명은 간단하게만 해드리겠습니다. 척수 손상은 우리 머리부터 이 꼬리뼈까지 연결된 이 척추가 어, 여러 가지 이제 사고나 질환들에 의해서 손상이 된 걸 말해요. 이 척추가 손상되면서 특히 그 안에 있는 큰 신경줄기인 척수라는 것이 손상이 되는 것이고요. 척수는 요 척추뼈 안에 있고 우리 온몸의 신경을 담당하기 때문에 그 손상된 부위별로 증상들이 다 다릅니다. 음, 예를 들어서 허리 쪽에 손상이 되면 허리 그 밑으로 마비가 되고요. 대소변 마비가 생기거나 다리를 못 쓰거나 그러는 거고, 목이 부러져서 척, 목에 있는 척수가 손상이 되면 전신마비라던가 호흡장애 등 좀 더 중한 증상들이 생기게 됩니다. 저도 이제 진료를 척수 환자분들을 많이 보고 마비 환자들을 많이 보는데 간혹 드라마틱한 경우도 있고 또는 잘 나을 것 같은데 잘 낫지 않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서 제 경험들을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누군 잘 낫고 누군 잘 낫지 않는가. 최근에, 최근도 아니죠. 이제 얼마 전에 치료했던 환자분 중에 이제 칠 층 높이에서 추락사고로 이제 척수가 손상된 환자분이 오셨어요. 이 천골 부위가 가-, 이제 골절이 되면서 척수가 압박이 돼서 손상이 됐고, 대소변 마비는 물고, 물론이고, 음, 다리의 감각도 떨어지고 근력은 아예 없고 통증도 좀 함께 나타나서 우리 흔히 영화나 뭐 드라마에서 보는 하반신 마비가 생겼던 환자분입니다. 어, 칠 층이란 높이에서 떨어진 것, 떨어졌지만 살은 건 다행이지만 하반신 마비가 됐고, 어, 아들이 하나밖에 없는 어머님께서는 상심이 크셨고요. 본인도 충격에 이제 이루 말할 수 없었죠. 그래서 손상이 되고 병원에서는 특별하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으니 재활치료 열심히 받으라는 얘기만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환자분께서는 우연히 블로그를 거-, 글을 검색하시다가 제가 예전에 오 층에서 추락한 환자분이 하반신 마비가 치료된 이제 케이스를 보시고 본인 아드님하고 똑같아서 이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시저, 시-, 심정으로 오셨다고 해요. 이제 하반신이 완전히 마비되고 대소변 마비가 된 지 한 달 만에 오셨고, 그 저 또한 뭐 그렇게 자신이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환자분이 전혀 움직일 수도 없었고, 어, 모든 환자들이 다 예후가 좋은 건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좀 신기하게도 환자분은 약 드시고 총 삼 개월의 기간 지나면서 두 다리 멀쩡해지시고 대소변도 다 정상적으로 좋아지셨어요.
그게 이제 척수 손상 환자분들도 많은 경우 자연회복이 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도 좀 자연회복이 잘 돼서, 물론 본인 자연회복력이 좋았을 수도 있지만 한약을 드시고 얼마 안 된 시점부터 좀 드라마틱하게 좋아지셔서 한약의 효과가 좀 크지 않았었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한약을 쓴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 드리려고 해요. 어, 제가 우선 한약 속에서 어떤 것들을 썼냐면, 어, 현대 한의학에서 연구하는 것 중에 신경을 재생하는 효과가 있는 한약들하고, 환자분은 이제 사상체질에서 소음인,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제 골골팔십형이라 그래서 굉장히 약한 소음인에 해당되셨어요. 그래서 신경을 재생하는 걸로 밝혀진 한약들하고 이 체력과 회복력을 높여드리는 체질 보약과 함께, 함께 처방을 해드렸고요. 처음에 한 달은 반응이 별로 없었는데, 어, 두 달 정도 지나면서 쭉쭉쭉쭉쭉쭉 좋아지셔서 다리에 힘이 생기시더니 삼 개월이 돼서는 뭐 대소변 거의 문제없고 두 발, 두 다리로 열심히 재활치료도 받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좋았나 싶었는데, 음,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세 가지예요. 음, 재활운동의 적극성, 체질의 회복력, 그리고 긍정적인 마인드. 음, 뭐 신경재생 한약은 뭐 이렇게 신경을 재생하는 걸 돕고 재생에 방해하는 물질을 차단하는 이런 효과들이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초기에 신경이 손상됐을 때 적극적으로 한약을 병행 치료하면 아무래도 시너지 효과가 많이 나, 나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환자분은 재활 운동도 좀 적극적으로 했습니다. 음, 운동을 자주 하고 많이 하고 신경을 자극할수록 신경의 이제 회복 속도도 빨라진다는 논문이 이미 오래전부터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한의학적으로 제가 한약의 효과 중에 컸다는 것은 이제 체질의 회복력이었습니다. 신경이라는 거는 손상된 것들이 서서히 다 자연 회복에 의해서 재생이 되고, 물론 뇌신경이라던가 중추신경 같은 경우에는 안 된다는 의견이 더 지배적이고 현재 견해이긴 하지만 척추신경 쪽은 아직도 재생이 된다는 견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쪽 신경을 재생하는 걸로 밝혀진 약들도 당연히 이 신경세포들이 재생하는 데 도움을 주었을 것이고, 회복력이 좋은 체질일수록 회복이 더 잘 됐어요. 아무래도 건강하고 체력이 좋았던 분들이 회복이 좋았는데, 이분은 체질적으로 좀 약해졌지만 다행히 몸에 맞춰서 보약도 함께 넣었기 때문에 어, 회복 속도도 좀 훨씬 좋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간과하기 쉬운 건데 뭐 어떻게 보면 뻔한 얘기이기도 하지만 긍정적인 마인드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아드님도 되게 의연하게 이 병을 받아들이고 있었고, 음, 속으로는 되게 걱정이 되셨지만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부모님 정말 신경 안 쓰게 해드리려고 열심히 운동도 하고 희망도 갖고 있었고, 어머니나 가족분들, 형제들이 너무나 적극적으로 옆에서 도와주고 격려해서 제가 봤을 땐 그 좋은 마인드들이 어, 치료 예후에 상당히 좋았던 것 같아요. 저도 치료해보면 되게 의심하고 부정적인 분들은 예후가 확실히 음, 좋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긍정적인 마인드도 커서 음, 적극적으로 빨리빨리 치료하고 운동도 열심히 초기에 하신 분들, 그리고 체력적으로 충분히 강화를 시키고 아니면 좋은 분들, 그리고 좋은 마인드로 좋은 생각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치료에 임하는 분들 예후가 좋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한의학적인 치료가 비과학적이지 않냐라고 얘기하시는데, 그거는 허준의 동의보감 시절에 과학적인 근거나 그런 가치가 없을 때 얘기고, 현대의학적으로는 현대 한의학은 대부분 실험과 어, 연구들을 통해서 과학적인 베이스를 가지고 치료합니다. 제가 처방한 한약들도 다 과학적인 바탕을 가지고 처방하기 때문에 간에 대한 안정성, 뭐 신장에 대한 안정성, 뭐 약을 쓸 때도 농약 잔류 검사, 중금속 검사들 다 하고 있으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음, 가까운 전문의가 진료하는 한의원에서 음, 척추 손상 환자분들 진료를 한 번쯤 받아보시기 추천합니다. 음, 말이 좀 두서가 없죠? 저도 방송이 처음이라서 그래요. <laughs> 이해 바랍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